안녕하세요. 더힐병원 원장 내과 전문의 석지웅입니다. 오늘은 항노화 수액으로 유명한 자가줄기세포 주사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가 모두 다 알다시피 초고령화 사회로 접어들고 있으며 항노화에 대한 관심도 함께 올라가고 있습니다. 노화 과정은 주름살, 흰머리 등 외모의 변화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신체 기능이 퇴화되며 여러 가지 혈관질환, 순환장애 등 건강하지 않은 상태를 유발하는데요. 우리 몸에는 줄기세포라고 하는 특별한 세포가 있고, 이 줄기세포는 손상되고 노화된 조직을 회복하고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줄기세포의 기능도 떨어지고 숫자도 줄어들게 됩니다. 이러한 줄기세포를 내 몸에서 직접 추출해 정맥주사로 주입하는 방법이 최근 효과적인 항노화 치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줄기세포는 기전상으로는 어떠한 세포로도 분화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체내에 주입하는 경우 이 줄기세포가 도달하는 어떤 부위라도 재생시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피부 탄력과 주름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피부에 도달한 줄기세포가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세포의 재생을 활성화시켜서 피부의 탄력 증가, 주름 감소, 뭐 안색 개선 등의 항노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줄기세포 정맥 투여 후에 피부 탄력과 혈류순환이 증가하는 효과가 보고되었습니다. 또한 줄기세포에는 성장인자가 다량 포함되어 있어 손상된 조직의 회복을 도와 피로 회복 속도의 증가, 그리고 운동 후 회복 촉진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 세포 내의 미토콘드리아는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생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줄기세포 수액은 이러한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활성화해서 에너지 수준을 증가시키고 만성 피로 증후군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항염증 인자가 포함되어 있어 면역 반응을 조절하고 류마티스 관절염, 크론병, 이와 같은 자가 면역 질환 환자분들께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연구 결과 줄기세포 정맥 투여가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줄기세포 내 혈관 내피 성장인자는 혈관을 확장하고 새로운 혈관 생성을 유도합니다. 이는 고혈압, 동맥경화, 당뇨병 환자분들께 혈류의 개선과 심혈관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연구에서도 줄기세포 정맥 투여가 당뇨병성 미세혈관 질환을 개선하는 효과가 보고되기도 하였습니다. 자가 줄기세포 수액 치료는 주로 환자의 골수나 혈액에서 줄기세포를 추출해서 정맥주사로 투여하는 방식으로 반드시 전문 병원에서 안전하게 진행해야 합니다. 또한 시술 전에 종합적인 혈액검사 등을 통해서 환자의 건강 상태를 정확하게 확인한 후에 맞춤형으로 적절한 용량과 방법으로 진행되어야 합니다. 이처럼 줄기세포 수액치료는 항노화, 조직 재생, 면역 조절, 염증 감소, 피로 회복, 그리고 심혈관 기능의 개선 등 다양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치료를 고려하신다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신중하게 결정하십시오. 감사합니다.